미국장이 고점이라고 막 주식수 줄이고 이, 이 제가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게요. 음. 미국장이 고점이라고 지, 주식수 줄이고 막 한 게 올 초죠? 올 초? 누구예요? 워렌 버핏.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? 그 뉴스가 나온 게 아마 올 초였던 것 같아요. 미국장이 이제 고점이니까 현금화한다. 그리고 여기 떨어졌을 때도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이게 뭐냐면 미국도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도 시총 큰 종목들 위주로 가는데 시총 큰 종목들이 모멘텀이 좋아요. 에이아이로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. 그래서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그래갖고 위험하다고 막 뉴스에 나오고 막 그랬을 때 저는 어, 이제 연세가 좀 있으셔서 <laughs> 크게 못 본다고 그 이후로도 많이 올라갔죠. 중장기로 보면은 그런 뭐 고점이니까 위험하니까 그럴 수 있겠지만은 금리 인상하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오히려 저런 추세라면. 아니 금리 인하하면. 와, 디비하이텍 상갈라고 그러네. 자, 지수가 드디어 이천팔백을 뚫었습니다. <laughs> 박수. 아따 참 진짜 어렵네. 원, 투, 쓰리 세 번 만에 뚫었네요. 음, 이 년 거의 삼 년, 이 년 육 개월인가 이 년 반 만에 다시 뚫었어요. 아, 지겹다 지겨워. 또 한 번 뚫으면 추세가 날 수도 있죠. 미국장만 좋으면. 미국장이 문제지. 지금 전 세계 주식 시가총액의 사십 퍼센트가 미국장에 쏠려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어마무시하죠. 블랙홀이야, 블랙홀. 전 세계 돈은 다 흡수해요. 자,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진행이 원활하지 않았네요. 고생들 하셨고요. 좋은 밤 되시고요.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예, 공개방 여기까지 할게요.